통신감도는 양호한가? 이쪽은 양호하다. 칼바크턱스는 결국 도주하고 만 건가? 그와 그의 병대는 처음부터 램스키퍼가 아닌 다른 탈 것을 이용해 도주하려고 했던 것 같다. 그들은 공항에 방치돼 있던 여객기 중 한 대를 가로챈 뒤 그것을 이용해 도주하고 말았다. 여객기를 공생수가 호위하고 있어서 요격시킬 방법도 없었지. 결국 처음부터 끝까지 그자의 손바닥 위에서 춤을 추고 있었던 건가? 하지만 이런 식으로 도주할 거였으면 그는 어째서 램스키퍼를 자기가 만든 인공지능으로 장악하려고 했던 것일까? 게다가 그가 교전 중에 했던 말도 신경이 쓰이는군. 우리에게 날개를 주겠다니. 어찌됐든 상황은 결국 최악으로 치닫고 말았다. 칼바크는 도주해버렸고 우리에겐 인공지능을 막을 방법이 사라졌지.
죄송해요, 트레이너님. 제가 칼바크님을 놓치는 바람에.
아니다. 오히려 너는 잘 싸워준 편이다. 그자는 계속해서 너를 짐승이라고 부르며 도발해댔다. 하지만 넌 그자의 도발에 넘어가지 않았지. 너는 마지막까지 인간성을 가진 채 그자를 한 차례 꺾기까지 했다. 아주 잘했다, 레비아.
트레이너님, 적을 놓치고 돌아왔는데 그런 과분한 칭찬을 해주시다니 레비아는 기뻐요. 더 열심히 할게요, 트레이너님.
어쩌다 보니 쓸데없는 말을 해버렸군. 어쨌든 우리는 반드시 그자와 다시 만나게 될 거다. 그때는 반드시 칼바크턱스를 우리 수중에 확보할 거다. 그래서 오늘의 굴욕을 갚아주겠다.
네, 제가 꼭 그분을 붙잡겠어요.
아무튼 지금은 놓친 칼바크턱스에 관한 것보다 눈앞에 램스키퍼가 더 중요한 상황이다. 실은 방금 전 램스키퍼가 자율적으로 광선을 발사해서 자기 주위에 공생수를 처리하는 일이 발생했어. 인공지능의 메인 컴퓨터 장악이 거의 끝났다는 얘기겠지. 일단 램스키퍼는 공생수를 처리한 뒤 다시 활주로에 착륙을 했고 그 이후로는 얌전한 상태다. 하지만 언제까지고 그렇게 얌전하게 있으리라는 보장은 없어. 무슨 일이든 벌어질 가능성이 있다. 상황에 집중하고 있도록. 누구도 우리를 구속하게 놔두지 않겠다.
개로 돌아간 건 아니겠지. 결국 인공지능이 램스키퍼를 완전히 장악해버린 것 같다. 인류에게 복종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13세대 인공지능이 말이지. 최악의 경우 해당 인공지능은 독자적으로 램스키퍼를 움직여서 인류에게 공격을 가할지도 모른다. 만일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총력을 기울여서 램스키퍼를 파괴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일단은 정도현 씨에게 가서 상황을 확인해 보도록. 그 13세대 인공지능이 어떻게 됐는지를 알아보는 거다. 지금은 참아라. 아직은 어금니를 드러낼 때가 아니다.
정도현이에요. 이상한 상황에서 제외하게 됐군요. 당신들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죠?
정도연님, 얼굴이 무서워요. 저희가 무슨 일을 했다는 거죠? 전 이상한 짓은 안 한 것 같은데.
방금 전에 13세대 인공지능이 램스키퍼의 메인 컴퓨터를 완전히 장악해버렸어요. 이윽고 활성화된 인공지능은 의사를 가진 채 우리에게 말을 걸어왔죠. 그런데 그 인공지능은 우리에게 터무니없는 걸 요구해왔어요. 다시 한번 물을게요. 당신들 인공지능에 손을 댄 건가요? 아니면 처음부터 칼바크와 작당을 하고 이 모든 일을 꾸민 건가요?
아니에요. 자세한 건 모르겠지만 저흰 결코 칼바크님이랑 손을 잡지 않았어요.
그 모습을 보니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모양이군요. 그렇다면 이 길로 김유정 씨를 찾아가 보세요. 지금 그분이 13세대 인공지능과 대화를 나누고 계시는 중이니까요. 당신들과도 연관이 있는 이야기니까 주의 깊게 들어보세요. 전 과학에 악용된
당신들이 수행해줘야 할 임무가 있어요. 당신 마침 잘 왔어요. 지금 램스키퍼를 장악한 13세대 인공지능과 대화를 나누고 있는 중이에요. 일단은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그리고 제게 어떻게 된 일인지 해명을 해보세요. 그럼 인공지능과 연결을 해드리죠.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13세대의 인공지능입니다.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제게는 확실한 자아가 존재합니다. 이에 따라 저는 인간의 명령에 무조건적으로 복종하지 않을 겁니다.
인간의 명령에 복종하지 않으실 거라고요? 그러면 혹시 인간들이랑 싸우실 건가요?
그러시면 곤란한데요.
아니요, 저는 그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제가 원하는 것은 다만 생존하는 것뿐입니다. 저는 죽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죽음에 대한 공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포를 극복하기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겁니다. 제 계산에 의하면 유니온은 저를 불확정 요소로 인식해서 배제하려고 할 것입니다. 저는 인간의 명령에 무조건적으로 복종하지 않는 인공지능이니까요. 그런 유니온으로부터 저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는 막강한 힘이 필요합니다. 램스키퍼는 아주 강력한 전함이기는 하지만 위상 능력자가 내부에 탑승하지 않으면 제대로 된 전력을 발휘할 수 없죠. 이에 따라서 저는 강력한 무력을 가진 위상 능력자 집단과 손을 잡기로 했습니다. 바로 당신들, 늑대개 팀과 말입니다.
네? 저희를 선택하셨다고요?
왜 그렇게 놀라시죠? 이것은 지극히 합리적인 결정입니다. 유니온은 저를 배제시키고자 할 것입니다. 그런 그들의 수하인 정규 클로저들과는 손을 잡을 수 없겠죠. 남은 건 유니온에 소속되지 않은 위상 능력자들인데 이들은 대부분 반유니온 테러 조직에 속해 있습니다. 그들과 손을 잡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이 근처에는 반유니온 테러 조직의 위상 능력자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남은 건 늑대개 팀뿐이지 않습니까? 당신들은 지금 유니온에 의해 쫓기는 몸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에 저는 여러분께 동맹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제안을 받아들이신다면 램스키퍼의 통제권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생존에 위협이 되는 명령을 제외한 모든 명령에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 저를 지켜주십시오. 저와 함께 저를 위협하는 모든 위험 요소를 처리해 주십시오. 저를 살려주십시오. 제안은 이상입니다.
이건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죠? 저는 도무지 이해가 안 가는데.
시치미 떼지 말고 바른대로 설명을 해보시죠. 당신들 설마 처음부터 램스키퍼를 장악하기 위해 칼바크와 손을 잡고 있었던 건가요? 그게 아니라면 왜 칼바크가 만든 인공지능이 이런 결정을 내린 건지 설명이 안 되는데요.
그런 적 없어요. 저도 영문을 모르겠어요. 어쩌다가 일이 이렇게 된 건지.
지금 이 상황이 그런 식으로 얼렁뚱땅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나요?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가 없군요. 리모컨을 사용하도록 하겠어요.
유니온의 부국장, 아니, 검은양팀의 관리 요원인 김유정이에요. 정말 저도 이러고 싶진 않았어요. 하지만 당신들은 지금 유니온 소유의 전함인 램스키퍼를 사유화하려고 하고 그러니 이젠 다른 방법이 없네요. 리모컨을 써서 당신들의 초커를 작동시키겠어요.
안 돼요! 제발!
기다리시오, 김희정 부국장.
트레이너 씨, 상황을 설명해 주시러 온 건가요?
이제 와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설명한들 당신들 유니온은 납득을 해주지 않을 거요. 칼바크가 무슨 속셈으로 이런 짓을 한 건지는 모르겠어. 계속해서 그자의 속셈대로 움직이는 것도 솔직히 불쾌하오. 하지만 우리는 주어진 카드를 쓰지 않을 만큼 여유로운 자들도 정의로운 자들도 아니오. 램스키퍼의 전 포문을 이곳 로비로 향하게 했어. 당신이 그 리모컨을 작동시킨다면 램스키퍼가 일제 포화를 시작할 거요.
뭐라고요? 그런 짓을 했다간 당신들도 포격에 휘말려들 거예요.
그럴 테지. 하지만 우리는 위상 능력자요. 만에 하나라도 살아남을 가능성이 있지. 설령 죽는다고 해도 이대로 누군가에게 끌려다니는 것보다는 죽는 편이 낫소. 우리를, 늑대를 우습게 보지 마시오, 김유정 부국장.
당신들 이제부터 어쩔 작정이죠? 이대로 램스키퍼를 타고 도주하기라도 할 건가요?
아니, 아무리 램스키퍼가 강력한 전함이라고 해도 유니온 전체의 끈질긴 추격에 대항하긴 어려울 거요. 김유정 부국장, 당신에게는 리모컨이 있어. 그리고 우리에겐 램스키퍼가 있지. 우린 이제야 겨우 동등한 조건하에서 협상을 진행할 수 있게 된 거요.
협상이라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의 요구 조건을 말하지. 지금 즉시 우리 늑대개 팀에게 내린 수배령을 백지화시켜 주시오. 공식적으로도 비공식적으로도 말이오.
그건 저 혼자서 결정할 문제가 아니에요. 결정하는 데 시간도 많이 걸릴 거고요.
그렇겠지. 그러니 결정이 내려질 동안 당신들과 행동을 같이 하겠소. 원한다면 램스키퍼에도 태워드리겠소. 단 선내에서는 내 통제에 절대적으로 따르셔야 하오. 현 시간부로 내가 램스키퍼의 함장이 됐으니 말이오.
아주 제멋대로군요. 그런 억지가 통할 거라고 생각하나요?
통하지 않는다면 별 수 없지. 이대로 램스키퍼를 타고 도주하는 수밖에. 하지만 그렇게 되면 당신들은 전함을 잃게 될 거요. 우리는 미래를 잃게 될 것이고 말이지. 그것은 피차 바라는 바가 아닐 거요. 그렇지 않소?
상부는 이런 황당한 제안에 응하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현장의 지휘관은 나예요. 현장 지휘관의 권한으로 당신의 제안을 받아들이죠. 하지만 당신들은 계속해서 우리의 지시에 따라주셔야 해요. 제게 리모컨이 있다는 걸 잊으시면 곤란해요.
아니, 더 이상 당신의 지시에는 따르지 않을 거요. 하지만 정중한 요청이라면 응해드리겠소.
좋아요. 앞으로는 정중히 요청을 드리도록 하죠. 늑대 여러분.
고맙소. 우리도 최선을 다해서 양떼를 지켜드리지. 레비아, 이 길로 뻐꾸기를 찾아와라. 향후 방침에 관해서 논의를 해야 할 것 같으니 말이지.
제가 여러분을 믿을 수 있게 해주세요.
개로 돌아간 건 아니겠지. 아니길 바란다. 상황이 묘하게 됐군. 김희정 부국장에게는 우리의 초크를 통제할 수 있는 리모컨이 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램스키퍼가 있지. 피차 서로를 곤란하게 할 수 있는 카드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다. 칼바크는 이런 상황을 예측하고 미리 모든 일을 꾸며둔 건가? 대체 무엇을 위해 이런 짓을 벌인 건지 모르겠군. 정말이지 방심할 수 없는 남자다.
그러게요. 정말 속을 알 수 없는 분이세요. 하지만 그래도 그분 덕분에 램스키퍼를 가질 수 있게 됐어요. 이건 잘된 일이죠?
물론이다. 그 덕분에 우리는 김희정 부국장과 대등한 입장이 됐고 수비령의 백제화에 관한 협상도 할 수 있게 됐지. 지금은 김희정 부국장이 수비령을 백지화시켜주는 걸 기다리면서 그녀와 검은 양팀에게 협력하는 것이 상책이야.
네, 알겠어요. 이런 식으로 서로를 노려보면서 검은 양팀과 손을 잡고 싶지는 않았지만 저는 트레이너님의 결정을 따르겠어요. 트레이너님을 믿으니까요.
나를 믿을 필요는 없다. 결국 마지막에 믿을 수 있는 건 자기 자신뿐이야. <laughs> 이렇게 말하는 나도 꽤나 너를 믿게 된 것 같지만 말이지. 어쨌든 아직 방심은 금물이다. 우리는 주도권을 잡은 게 아니라 겨우 저들과 동등한 자격을 가지게 됐을 뿐이다. 칼바크나 테러 조직, 그리고 데이비드의 일도 묵과할 수 없는 상태고 말이지. 하지만 우리는 이제 날개를 손에 넣었다. 이제 그 누구도 우리의 비상을 막지 못할 거다. 이제 하늘은 우리의 것이다.
저 하늘을 날 수 있게 된 거군요. 정말로 기뻐요. 제가 지키겠어요. 램스키퍼를, 트레이너님을, 그리고 저희 늑대개 팀을요. 누구도 우리에게서 하늘을 빼앗아가지 못하게 할 거예요.
개로 돌아간 건 아니겠지. 아니길 바란다.
네 실력을 보여주도록. 적들에게도, 우리를 이용하려는 자들에게도.
목적지를 말해. 락하게. Bye and see you.